가장 강한 뭐 채널이 아닐까 싶은데 JTBC에서 새롭게 음악 예능을 시작하게 된 소감.
네. 일단은 뭐 저희는 목표를 크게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JTBC 안에서 저는 뉴스룸 시청률만 잡는다면 우리는 <laughs> 히든싱어를 뛰어넘는 그런 음악 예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혹시 뭐 떨어져 있는 그런 태블릿PC가 있나 그런 거 좀 찾아보고 있고 열심히 어쨌든 뭐 다른 걸 떠나서 예, 포부를 크게 갖고, 근데 사실 다른 음악 예능은 무대 위주인 것 같은데 저희 프로는 한 회가 무대가 안 나옵니다. 한 회 전체가 그 과정을 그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도 과정이 좀 그려지고 무대가 나옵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항상 불만이었습니다. 그 불후의 명곡 할 때도 무대가 깁니다. 그리고 저희 대기실이 3시간 반을 풀로 생방처럼 녹화를 하지만 방송에는 3분, 2분, 1분씩 나가거든요. 근데 저는 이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 게 그 과정들에서 저희끼리 재미난 일들이 너무 많은데 그 과정이 편집이 많이 안 되고 그 과정이 쭉 이어져서 쭉 한 해가 나가거든요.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고 약간 어떻게 보면 예능을 너무 사랑하는 한 사람이기 때문에 무대에서 멋지게 하는 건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막 이렇게 전 집중 잘 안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게 가수들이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할까, 어떻게 하면 저 작곡가랑 재미난 이런 농이 이렇게 오고 갈까 이런 것만 좀 주로 생각하는 스타일이라서 그게 저는 너무 기대가 됩니다.
맞습니다.